회칠까요? 자, 지금부터 벤자리 회를 뜨도록 하겠습니다. 좀 데코레이션을 좀 해야 돼요. 자, 하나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는 원래 본연의 맛을 느끼려면 아무것도 안 찍고 먹어야 돼요. 자, 고기 심해를 피를 뺄 건데 어떻게 빼냐면 보시면 고기 생선 그 척추뼈를 자르는 거예요. 아가미 쪽에. 그리고 여기서 척추뼈를 잘라줍니다. 칼집 한 번 넣으면 돼요. 그리고 물에 담가 놓으면 피가 알아서 빠집니다. 피 쭉 빠지죠? 네, 돌아가셨네요.
자, fishing host에 대해서 세 단어로 압축해 주세요. 생각 오래 하셔도 됩니다.
Fishing host는 낚시를 하면서 즐거움을 찾는 게 아닙니다. 와우. 어렵지 않아요.
아, 팔십짜리다, 팔십.
여러분 보셨습니까?
어,
어렵지 않아요. 아, 부실행님 올라오셨네요. 싱싱한데? 육 호예요, 육 호.
육 호입니다, 육 호.
가세요. 끝나면 이제 점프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좀 빠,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 조심해. 자, 매듭이 이렇게 됐어요. 당기면 백 퍼센트 바늘 터집니다. 이거는 슬, 백에 이백, 이백 엘비 와이어 줄이고, 이거는 여섯 번 감겼다가 배지 매듭까지 돼 있고, 이중으로 돼 있고, 바늘 일곱 번 감았으니까 바늘 터져요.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원줄하고 연결을 잘해야 돼요. 이걸. 남을 서포트해주고 밀어주면서 그 사람이 낚시 잡, 낚시에서 고기를 잡는 걸 보고 즐거움과 행복을 느끼는 게 fishing host죠.
그래서 며칠 전에 잡았어요.
아, 야, 아, 축하합니다.
이거도
아, 바람님이 잡으셨어요. 핸드폰 줘보세요. 핸드폰 줄게.
알겠다, 알겠다.
아니, 괜찮아요. 손맛은 앞에서 수면에 뜨기 전에 쭉쭉 뛰어들어가.
네.
앞으로 파고드는 거 보여 봤어요.
아, 역시 대물이네요.
역동적이었어요.
네. 아, 정확하게 윈, 윈님부터 히트가 됐네요.
후킹된 거예요.
히트가. 존나 재수가 없으시네요. 네. 몰라.
올라.
어린 고양이가 나이도 먹으면 세수한다고요. 그래서 상대방에 대한 배려와 사랑 그리고 이해가 없으면 할 수 없는 게 fishing host입니다. 더 설명이 필요한가요?
따까리입니까?
시다발이죠.
아, 시다바리. 그 한, 그 한 단어로 정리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내가. <laughs> 좋아, 좋아. 이런 거 좋아. <laughs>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 명인입니다. 이천십육 년 사월 삼십일 토요일 현재 시간 공칠 시 십 분입니다. jejudo는 현재 영상 십구 도입니다. 네, The Fishing Host. 예, 제가 만든 말이에요. Fishing이랑 host를 합친 말이에요. 뭐 사전적 의미는 낚시의 주인, 낚시 주인.
하... 이 제가 낚시를 안 하기 위해서 개발한 거예요. 어찌 보면 낚시 장르의 한 장르가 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제가 개발했어요. 제가 낚시를 안 하기 위해서. Fishing host가 뭐라고 물으신다면 일단 타인에 대한 사랑, 배려, 희생이 필요한 그런 거예요. 남에게 도움을 주는 거예요. 낚시할 수 있게 미끼도 끼워주고 채비도 해주고 포인트 설명도 해주고, 쉽게 말해서 시다바리예요. 시다바리. 예. 낚시하기 싫어서 그런 건 안 하려고요. 거스 히딩크가 선수 때는 스포트라이트를 못 받았습니다. 하지만 감독으로서는 아주 성공한 명장이었죠. 네, 저도, 저도 그만하려고 이제 낚시, 낚시 그만하고 사람들 포인트는 알려주고 하려고요. 포인트 알려주고 채비해주고 내가 해준 채비로 잡을 때가 제일 기분 좋아요. 네, 내가 알려준 포인트에서 내가 해준 채비로 내가 끼워준 미끼로 고기를 잡아내는 사람들이 이 환호하는 모습을 보고 저는 쾌감을 느낍니다. 타인이 행복할 때 저는 행복감을 느껴요. 제 자신의 이익을 취해서 행복감을 느끼는 그런 새끼가 아니에요. 우리 아버지가 그렇게 가르쳤어요. 항상 남에게 베풀어라. 하지만 감사할 줄 모르는 자에게는 베풀지 말라고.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기 바랍니다. 제 진심이에요.
한마디로 시다발이죠.